안녕하세요. 이번에 아트플로어로 뽑히게 된 컨텐츠 기획팀 담당 곽지민입니다. 저는 평소 미술관에서 일하는 것이 꿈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우리 배낭팀 조원들과 함께 조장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플로어 배낭팀 황희정입니다. 저는 컨텐츠 제작을 맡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술, 역사, 미술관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앞으로 호기심 가득한 예술 이야기들을 꾸려나갈 예정이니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실 거죠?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아트플로어 배낭팀 디자인 부문으로 선발된 박소량입니다. 저는 평소에 미술, 영화, 뮤지컬 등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겨 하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긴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문화의 장을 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아트플로어 콘텐츠 기획을 담당하게 된 배낭팀 이원지입니다. 제 이름에 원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데요. 이는 물 흐를 원이라는 한자입니다. 이름에 물이 흐른다는 의미의 한자가 들어가는 만큼 미술관과 사람 사이에 즐겁고 유익한 콘텐츠를 운반하는 물이 되어 활동에 즐겁게 임하고 싶습니다.